며칠 전 지난 사월 삼일 이탈리아 주간지 파노라마 홈페이지의 첫 화면입니다. 한국인 입장에서 지리적, 심리적으로 멀게 느껴지는 곳에서 한국 문화를 꽤 깊이감 있게 탐색한 기사가 올라온 게 조금은 낯설기도 합니다. 주간지라는 게 원래 일간지에 비해 이슈를 좀 더 심층적으로 들어가는 특성이 있기는 합니다만 여러 매체를 소개드려왔던 저도 손에 꼽을 만큼 꽤 인상적으로 다가온 기사였습니다. 여기에 최근의 이슈까지도 반영해 상세하게 다룬 기사. 유럽의 대중문화 강국이라고 불리는 프랑스, 영국, 그리고 기타 여러 북유럽 국가들. 이들 나라에 관해 이 정도로 전방위적이고 심층적으로 파고든 기사가 국내에 있었는지 제 기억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저도 기억 앞에 겸손해야 할까요? 아무튼 개인적으로 인상 깊게 본 부분은 김치를 다룬 내용입니다. 소주제당 가장 긴 부분을 김치를 다루는 데 할애했는데요. 특히 최근 중국에서 나오는 김치에 대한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하고 있으며 한국 기자들도 잘 조명하지 않는 김치의 역사적인 맥락, 문헌까지도 찾아내 다뤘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한국이 새로운 일본인 이유. 제목이 칭찬인 건 같은데 뭔가 살짝 기분은 거슬리는 그런 느낌을 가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미묘한 정서까지 이해하진 못하겠지만 자국 국민들에겐 와닿는 그런 작명일 거란 생각은 듭니다. 참고로 금일 기사는 두 편으로 나누어 업로드합니다. 파도가 보이는가? 해안에 충돌하고 있지만 그것들이 어디서 왔는지, 어느 바다에서 왔는지 알고 있는가? 이 말은 지금의 한류에 대해 한 말이 아니다. 수년에 걸쳐 세계의 새로운 역사와 전통을 가져다준 일본. 이 말은 바로 일본의 만화가인 다니구치 지로가 일본에 대해 한 이야기다. 서양과는 너무나 다른 세계로 망가와 초밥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매료시켰다. 그러나 이 일본의 작가는 자신의 말이 또 다른 물결, 이른바 한류의 전진을 설명하기에 완벽한 말이었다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참고로 지난 이천십칠 년 칠십 세의 일기로 별세한 다니구치 지로는 고독한 미식가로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일본의 만화가입니다. 그는 유럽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 작가로 그가 사망했을 때는 프랑스의 르피가로지가 특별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탈리아 언론이 그를 언급한 것은 이런 배경 때문. 바다의 파도처럼 당신을 감싸는 압도적인 성공. 한류라는 용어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국에 막 상륙한 한국 티비 시리즈의 인기를 설명하기 위한 말에서 유래됐다. 한류 현상을 주도하는 것은 예술이다. 그 첨병은 케이팝을 상징하는 방탄소년단의 리더 김남준이 반복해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는 음악이다. 방탄소년단에 대한 심층 기사를 냈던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했다. 그들의 음악은 특정 그룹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며 모든 연령대가 좋아한다. 이 사람들은 우리와는 다른 청소년을 위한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그들은 단정하고 깨끗한 얼굴을 하고 있으며 문신이 없고 충만한 아이들의 외모다. 거칠고 교회의 갱처럼 생긴 래퍼와 미친 사냥꾼과 같은 이미지가 아니다. 방탄소년단의 성공은 음악이 생산되고 수출되는 방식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한국이 만드는 엔터테인먼트는 더 이상 한국만이 유일한 타겟 시장이 아니다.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조난 전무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오늘날 우리 아티스트들은 저스틴 비버나 아리아나 그란데가 지향하는 청중을 똑같이 바라봅니다. 오직 이탈리안만을 위해 노래하고 수출을 거의 하지 않는 우리 바스코와 리가부에와는 큰 차이가 있다. 다만 한국의 뮤직 매니저들이 경계하는 점이 하나 있다. 바로 한국 음악이 서양 음악에 좋지 않은 방식으로 오염되는 것이다. 그는 말한다. 저는 케이팝이 오늘날 그웬 스테파니의 음악이 대변하고 있는 일본의 하라주쿠 문화에서 일어났던 것처럼 변화하는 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영어로 된 노래 다이너마이트의 전 세계적인 성공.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언어로 가사를 만들고 노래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데 있어서 매우 명확했다. 이로 인한 파급력은 상상 이상이다. 동양의 언어, 그것도 매우 낯선 언어인 한글 강좌는 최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탈리아 한국문화원은 한국어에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학기 과정을 제공하기 시작했다. 문화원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다. 대유행 전, 등록이 시작된 날 문화원 밖에는 항상 긴 줄이 있었습니다. 다만 최근에 우리는 웹을 통해 이탈리아 전역에서 수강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하버드 학자 조셉 나이가 정의한 소프트파워 그 자체다. 이 용어는 국가가 이미지를 통해 행사할 수 있는 무형의 힘을 말한다. 대표적인 예는 할리우드가 미국을 대표하는 것. 그러나 후자도 한류에 압도된 것 같다. 지난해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골든글러브와 오스카상을 수상했다. 그리고 올해에는 또 다른 한국 영화가 상을 받을 수 있을 듯도 보인다. 정이삭 감독의 미나리는 여섯 개 부문의 후보에 올랐다. 한국의 영상 컨텐츠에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은 넷플릭스다. 이 스트리밍 플랫폼은 한국 데뷔 오 년 만에 오리지널 프로젝트에 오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다. 세계적으로 한국 드라마에 대한 인터넷 검색량이 백팔십 퍼센트 증가한 일 년 후 결정한 중요한 승부수다. 여기에 애플 티비 플러스는 이민진 씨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케이드라마 파친코의 글로벌 프로덕션을 처음 시작한다. 한국에서 촬영될 이 드라마는 한류의 물결을 확실하게 미국에 가져올 것이다. 일본과 미국의 스타리스트에서는 한국 배우 이민호의 이름이 단연 돋보인다. 국가적 관점에서 한류의 흐름이 강력한 플러스 요인인 것은 이것이 어느 한 분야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문화 콘텐츠뿐만 아니라 뷰티, 패션, 음식, 관광 등의 분야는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분야. 얼마 전 미국의 패션 매거진 씨알에서는 케이팝이 럭셔리 패션을 지배한 방법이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한국의 스타들이 하이엔드 패션 분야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라 이를 넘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평가합니다. 케이팝과 같은 세상은 없다. 호황을 누리는 노래와 강렬한 안무는 장르를 차별화하고 글로벌 성공을 이끌었다. 그러나 청각적 즐거움과 눈길을 끄는 비주얼과는 별도로 완벽한 스타일이 있는 표면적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다. 명품 패션의 책에서 그들은 새로운 챕터를 시작했다. 이탈리아는 뭐니뭐니 해도 패션의 나라. 그래서 이 주제는 이탈리아 언론이 빼놓을 수 없는 관심사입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한류가 엔터테인먼트의 세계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다. 한국의 패션 분야는 한국의 인기로 인해 큰 수혜를 받고 있으며 서울에서 만든 브랜드는 전 세계로부터 주문을 받고 있다. 이 같은 현상의 공범자들은 한국산 의상을 입고 전 세계에 알리는 팝아이돌, 영화배우들이다. 전통적인 한복을 현대적인 열쇠로 번역한 브랜드 다나. 그녀는 미국 지미 팰런쇼 공연에서 걸그룹 블랙핑크가 입었던 의상을 담당했고 이는 즉시 모든 해외 청소년들을 감염시켰다. 한편 Made in 서울 패션의 진짜 왕은 방탄소년단의 골든보이 정국이다. 그가 입는 모든 의복은 눈부시게 팔려나간다. 그는 자신을 통해 패션 제품들을 미디어에 노출함으로써 새로운 소규모 회사들에게 기회를 제공한다. streetwear 브랜드 라모드치프가 그 좋은 예다. 탑스타들이 입는 옷들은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는 정밀한 마케팅의 관점에서 봐야 할 겁니다. 그래서 정국의 행보는 눈에 띕니다. 기사에 등장한 라모드치프 브랜드는 방탄을 통한 스타 마케팅은 생각할 수도 없는 국내 중소업체의 브랜드. 그들은 상상조차 못해본 호응을 얻었고 이에 따라 정국과 아미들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복지회관에 여러 차례 추가적인 기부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방탄이 팬이 아니라면 잘 모를 그런 작은 분야까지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점에서 역시 방탄소년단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우리에게 초밥, 호소마키, 우라마키에 푹 빠뜨렸다면 한국은 음식에 있어 압도적인 에이스를 우리 손에 올려놓고 있다. 바로 한국의 모든 식탁에서 반찬으로 사용되는 발효채소 김치다. 한국인들은 일 인당 연간 약 삼십육 킬로그램의 김치를 소비한다. 그런데 최근 자료에 따르면 김치의 수출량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다. 이들 시장은 전체적으로 백이십삼억 달러의 가치가 있으며 연간 이십이 점 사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다. 서양을 모방했던 것은 과거 한때의 한국일 뿐이다. 이제는 그 프로세스가 반대. 강남스타일의 리듬으로 유명해진 이 나라는 당신이 생각한 것 그 이상이다.